됐어. 가자.
망한 것 같아.
아니야, 찍고 골랐을 거야.
어?
이렇게 올라오면
나 방금 엄청 소름 끼치는 생각을 했잖아. 내가 과연 책을 들고 왔을까?
지하철 팔 번 출구로 나오신대요. <laughs> 네, 민주가 갑자기 무단 이탈을 해서 삐비아로 들어갑니다. 저기가, 여기가 팔 번 출구. 커피 갭 골목. 조용한 여기 갤러리가 하나 있어요.
눈치가
여기 이젤 갤러리. 네, 많이들 구경 와주시고요. 저, 저 눈빛.
왜?
<laughs> 저기 책방이 보이네요.
앞에 주차해도 돼?
안 되는데. <laughs> 지금 파란색 간판 보이시죠? 여기가 책방입니다. 풀샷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설마 교수님 차는 아니겠죠? <laughs> 네, 여기는 제가 지금 알바를 하고 있는 책방이고요. 홍씨와 함께 들어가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방의 전체적인 모습이에요. 어때요, 퐁씨?
아기자기예요.
<laughs> 되게 쿨하시네요. 여기는 부산에서 거의 유일한 자연과학 서점이에요. 그래서 좀 저와는 친하지 않은 책들이 많은데 보시면 이렇게 좀 과학 관련된 책들이랑 생물, 그리고 나비, 곤충, 여기 이런 과학 잡지도 있고 이렇게 책이 있어요. 아, 여기 좀 공룡 관련 어린이들 책도 많아서 엄마들이 아이의 손을 잡고도 많이 온답니다. 네, 이쪽도 과학 서점 있어요. 여기는 우주 코너예요. <laughs> 마션. 저는 한번 읽어볼 수나 있을까요? <laughs> 홍씨도 이 책을 시도하셨다가 포기했다고 합니다. 여기 <laughs> 컨셉질하고 있는 <laughs> 퐁씨가 있고요.
컨셉이라뇨.
<laughs>
책방에 왔으면 책을 읽어야죠.
네, 네, 프루스트 한번 도전해보시길.
<laughs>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인문학 코너인데, 사실 인문학인데 뭔가 저희 같은 뭔가 인문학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인문학도 맞죠, 나름.
인문학도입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도 조금 생소한 책들이 있어요. 그쵸?
네.
저희는 좀 잘 보지 못하는 책들도 있고요.
그냥 저희가 책을 편향되게 보는 거죠.
그렇죠. 여기 와서 많이 깨달았죠. 그리고 여기 원래 여기 지금 어제 행사가 있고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한다고 테이블이 있는데 사실은 여기도 매대예요. 여기가 이제 독립출판을 주로 전시해놓는, 디스플레이 해놓는 매대인데 이제 독립출판도 많고 좀 유명한 독립출판뿐만 아니라 좀 사, 좀 생소하고 익숙하지 않은 독립출판물이 많이 진열되어 있을 겁니다. 네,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홍씨가 서 있는 곳이 보이시죠? 여기가 약간 이 책방에 오신 사람들이라면 좀 신기하고 좀 아시는 분들은 되게 부러워하시는 그런 <laughs> 코너고요.
빠밤 빠빠밤 빰빠밤 빰빠라밤.
<laughs> 여기는 책방 사장님, 책방 사장님이 교수님이시거든요.
티엠아이
책방 사장님이 연구도 하시고 책도 읽으시고 하는 그런 책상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좀 책이 많이 쌓여있는데 제가 알바를 하러 오면 앉아있는 저의 아늑한 공간입니다. 여기서 글도 쓰고
구석탱이
영상도 편집하고 이런 공간이고요. 저희 핑퐁 영상이 여기 이 자리에서 좀 많이 탄생됐어요.
일 안 해.
<laughs> 여기 곳곳에서 보시면 이렇게 그림들이 걸려있고요. 되게 희귀하고 좋은 그림들이라고 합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여기는 주방이고요.
그리고 여기 책방의 히든 공간, 다락방이죠? 이렇게 책방에 놀러 오시면 여기서 책을 읽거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저는 일하러 와 오니까 여기서 <laughs> 누워있을 수는 없지만 <laughs> 책을 읽으신 분들이라면 여기 보시면 신발 벗고 들어가셔야 돼요. 퐁씨가 들어 누워주세요.
나, 네?
네.
책 읽는 공간에 누울 수가 있나요?
저기 누우라고. <laughs> 네.
어?
네, 무슨 책인가요?
참을 수 없는 존재 가면 말란 쿤데라 저 읽어봤어요.
다 읽었어요?
네.
어땠어요?
재밌어요.
아,
근데 약간 좀 옛날 서적이라 성 감수성이 맞지 않아요.
아, 이 부분 편집될 것 같네요. <laughs> 네, 다락방을 내려와서
왜 편집 말아줘?
<laughs> 네, 저희 책방의 전체적인 모습. 여기는 이제 저희 책방지기들이 있는 공간이고, 그래도 언제든지 자유롭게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여긴 이제 책 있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일 층 공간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윤동주, 여기는 이제 왔다 가신 분들이 적어둔 편지들이 있고, 윤동주 코너가 따로 마-, 마련되어 있어, 돼 있는데, 책방 동주? 책방 이름도 그렇고 사장님 이름도 동주라서, 그리고 동주를 좋아하셔서 동주 코너가 따로 있고, 여기 유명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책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비어져 있는데 조만간 사장님이 전시 공간으로 준비 중입니다. 어떤 게 전시될지 저도 궁금하네요. 네, 이상 제가 책방지기로서 알바하고 있는 곳이고, 핑퐁의 책장 삼 화를 촬영한 책방 동주였습니다.